자, 계속해서 백오십오 페이지는 염색 시술에 큰 영향을 주지 않는 수분량과 수분량으로 인한 결과라는 제목의 단락입니다. 자, 어떤 내용이냐면 여기 보시면 명도를 유지할 때 어떤 이 내용이 어떤 거냐면, 자, 여기 보시면 시술 전에는 또 십사 번과 십오 번의 탈색 모발이에요. 그리고 희망색은 명도 십사에서 십오의 카키색. 어, 명도를 유지할 때 이제 예전에는 저희가 염색을 배울 때는 톤 on tone이라 그랬어요. 색에 색을 입힌다. 그래서 어둡게 되지도 않고 밝게 되지도 않은 딱 명도, 그 밝기를 유지할 때인데 뭐 색에 따라서 약간 다운되어 보이기도 하죠. 어쨌든 색감, 채도만 표현을 해주는 거니까요. 그런데 이럴 때 수분량이 몇 퍼센트까지 수분량을, 수분량이 모발에 존재했을 때 이 시술에, 시술 결과에 큰 영향을 주지 않는가, 또 그 결과물이 일주일 후에 어느 정도 물이 빠지는가에 대한 결과물을 만든 거예요. 그래서 before와 애프터, 희망색을 어느 정도 설정을 해놓고 이제 수분이 없는 상태 영 퍼센트의 명도 십사 번의 탈색 모발에 카키색으로 염색을 했더니 색은 굉장히 선명하게 잘 나왔습니다. 그런데 일주일 후에 머리를 일주일 동안 감고 유지를 하다 보니 물이 좀 빠진 상태죠. 그런데 아래쪽을 보시게 되면, 아래쪽 모발들을 보시게 되면 수분이 이십 퍼센트일 때 나름 색이 잘 나왔습니다. 카키색이 조금 아주 미세하게 였지만, 근데 물 빠짐도 아주 조금 미세하게 차이있지만 그래도 물 빠짐도 어느 정도 색이 좀 유지되는 느낌이고요. 근데 사십 퍼센트 넘어가니까 색은 그럭저럭 어느 정도 옅게 잘 나왔어요. 그런데 물 빠짐이 굉장히 심하게죠. 그러니까 심하다는 거는 거의 그냥 염색이 많이 다 거의 다 빠진 느낌일 거예요. 고객님들이 일주일밖에 안 됐는데 색이 다 빠졌어요 라고 하는 그 정도예요. 우리가 봤을 때는 멜라닌, 노란 페오멜라닌은 어느 정도 중화된 상태에서 색이 유지되어 있지만 고객들 입장에서 예쁜 카키색이 다 날아가 버렸네요 라는 그 정도 수준까지 된 거죠. 밑에 보시면 수분 육십 퍼센트 수분량을 보니까 색은 어느 정도 옅게 나왔지만 일주일 후에 물 빠짐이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자, 아래쪽을 보시면 수분 팔십 퍼센트와 수분 팔십 퍼센트와 수분 백 퍼센트. 마찬가지로 수분이 많더라도 염색을 하면 어쨌든 색은 옅게는 다 됩니다. 그런데 물 빠지면 그냥 완벽하죠. 그냥 우리가 봤을 때, 우리 같이 전, 전문 헤어 디자이너들이 봤을 때는 네, 색이 어 그래도 염색하기 전보다는 색이 좀 반사빛 좀 느껴집니다. 아니면 완전 노란색이 어느 정도 중화되어서 우리가 봤을 때는 어느 정도 색, 색이 좀 유지가 된 것처럼 보이죠. 당연히 물이 빠진다. 그렇지만 고객의 입장에서는 다르죠. 그래서 대부분이 그럴 거예요. 좀 오래가게 좀 해주세요. 그러면 좀 진하게 할 거예요. 명도, 면, 염모제 명도를 낮춰서 한다든가 아니면 시간 방치 타임을 굉장히 오래 둔다던가 이렇게 해서 물, 샴푸를 해도 물 빠짐이 좀 오래 갈 수 있게끔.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거는 색이 오랫동안 유지를 하려면 수분량을 굳이 많이 줄 필요는 없는 거예요. 한 이십 퍼센트까지는 괜찮다고 생각, 괜찮다고 쳐도 사십 퍼센트 이상부터는 물이 좀 타월 드라이를 했는데 물이 뚝뚝뚝뚝 흐르는 이 정도의 모발부터는 조금 불편하다. <laughs> 안 하는 게 좋다 라고 생각이 들고요. 뭐 만약에 간단하게 잠깐만 색을 내고 뭐 시간을 짧게 반사빛만 살짝 얻으면 된다, 아니면 노란색만 좀 중화를 시키면 된다 라고 하면은 수분이 많은 상태에서 샴푸대에서 우리 바가지 염색, 이렇게 우리 핸, 핸드릭 에멀전으로 해서 색을 잠깐 입히는 뭐 톤온 같은 이런 작업대는 괜찮죠. 그렇지만 색을 어느 정도 색상을 유지가 되고 색이 선명하게 나오려면 수분량을 좀 줄이는 게 좋다. 저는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아, 개인적인 생각이 아닙니다. 이게 확실히 맞다라고 저는 느껴집니다. 읽어볼게요. 여기 내용이 있으니까. 명도 변화를 주지 않는 선에서 색상을 입혀줄 때는 수분량이 이십 퍼센트까지는 이십 퍼센트까지는 시술 결과에 지장을 주지 않는다고 볼 수 있다. 이미지를 보게 되면 수분량이 사십 퍼센트를 넘게 되면 산화중합작용에 방해가 될 수 있어 결과물에도 의도한 채도에 못 미쳐서 물빠짐으로 인해 유지기간이 짧아진다. 그러니까 산화중합작용에 방해가 된다기보다는 물감에, 우리가 어떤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물감에다가 물을 더 넣게 되면 당연히 옅어지죠. 색도 옅게 표현이 되고, 그렇기 때문에 수분량은 그러니까 말 그대로 가볍게 낼 사-, 어떤 컬러다, 멜라닌 중화작용으로 인한 목적이다 그러면 수분량이 백 퍼센트도 상관이 없지만 오래 유지하기 위해서는 수분량이 많이는 필요 없다. 저는 이렇게 서술을 해놨고 지금도 같은 생각입니다. 요 내용이 이천십삼 년 초에 아마 이제 만들었던 것 같아요. 봄에. 그때도 이 생각을 하고 있었지만 지금도 이 생각은 변화가 없습니다. 백구십육 페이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설명을 하겠습니다. 밤 열한 시 사십 분인데요. 좋은 밤 되세요.